괜찮으셔서 이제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 맛을 좀 너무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할머니 레시피를 점점 찾아가는 호중 씨가.
쉽지 않더라고요. 아마 평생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김호중 가수 스토리 중에서 제1번은 아무래도 할머니가 될 겁니다. 할머니가 키워주고 또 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또 그 할머니를 그리워하고, 그래서 미스터 트롯 출연 당시 또 그 이후에 할머니 이야기가 이제 스토리로 많이 알려지고 또 할머니 묘소에 이렇게 성묘 가는 또 이런 것까지도 이렇게 이제 그 이후 과정에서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자, 이렇게 이 할머니에 관한 서사와 서정을 가지고 만든 노래가 할머니인데, 김호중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할머니가 1100만 회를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 1100만에 1100입니다. 1100. 자, 요렇게 되겠네요. 방송을 할 때는. 자, 11100. 네, 보시는 분 위주로 했을 때 1100, 1100만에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우선 이 할머니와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우선 전해드릴 수 있는데, 그 중에 아마 크게 두 가지를 제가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할머니 이야기와 김호중 소리길, 또 하나는 이제 편스토랑에서 출연했을 때 할머니 시래기국 이야기인데요. 우선 김호중 소리길을 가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안에 이제 할머니에 관한 얘기가 있습니다. 할머니에 관한 이야기에 바르게 살아라, 또 사람들한테 인사 잘해라, 또 박수 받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이 할머니 이야기가 세 가지 기록되어 있죠. 바르게 살아라, 인사 잘해라, 박수 받는 사람이 되라. 자, 여기에서 이제 어쨌든 이 할머니의 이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할머니가 지금은 많이 안타까워 하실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 보시고 안타까워 하시고 또 가슴 아파하시면서 또 동시에 또 김호중 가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내라고 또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또 응원해 주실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할머니의 이 바르게 살아라, 인사 잘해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박수 받는 사람이 되라, 이 말은 여전히 유효해서 이제 이 김호중 가수가 이 일이 잘 마무리되고 지금 시기가 잘 지나가면 다시 이 할머니의 유지를 좇아서 또 이렇게 바르게 살아가고 인사 잘하고 또 박수 받는 사람이 되는 이런 길로 나아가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 할머니에 관한 것은요, 이제 김호중 가수가 2024년 이제 3월이죠. 그러니까 작년 봄이 될 텐데요. 작년 3월에 편스토랑에 출연했습니다. 그 편스토랑에 처음으로 출연을 했을 때 이제 이 음식 저 음식 만들었는데 그 중에 메인이 뭐냐면 바로 시래기국이었습니다. 시래기국. 이 시래기국을 그때 이제 이 만들면서 돌아가신 할머니와의 추억을 떠올렸고요. 어렸을 때 할머니가 시래기국을 많이 해주셨다. 그래서 이 시래기국의 할머니 맛을 좀 구현하고 싶은데 잘 안 돼서 할머니 맛이 나는 이 시래기국을 구현하는 것이 과제다, 숙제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할머니 하면 이제 먹는 거로 이 시래기국 이것이 이제 이 떠오르는데요. 자, 이렇게 할머니와 관한 이 추억을 떠올려 보면 하나는 이야기, 바르게 살아라, 인사 잘해라, 박수 받는 사람이 되라. 하나는 맛과 관련해서 이제 시래기국인데요. 자, 이 두 가지는 조금 공교롭게도 저하고도 조금 비슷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저에게 지금 이제 저희 아버지는 한 5, 6년 전에 이제 이 소천하셨고요. 저희 어머니는 아직 살아계신데 저희 어머니도 어렸을 때 그냥 귀에 딱지가 않게 말씀해 주신 이야기가 인사 잘해라, 인사 잘해라 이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시래기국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래기국을 먹을 때에 기억나는 게 뭐냐면 이제 좀 이 요즘 같으면 이제 육수를 내려고 미리 뭐 왕멸치 뭐 이것저것 해서 이제 미리 육수를 낸 다음에 그걸 건져내는데, 제가 어릴 때는 어쨌든 뭐 그때 이제 가난하던 시절이고 그러니까 저희 집 넉넉하지도 않고 그래서 뭐 육수 냈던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시래기 넣고 왕멸치 넣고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 시래기국을 먹을 때 이렇게 이제 가느다란 멸치는, 작은 멸치는 그냥 먹는데 너무 크니까 이렇게 시래기국에서 멸치를 좀 골라냈던, 요즘에는 그냥 이제 어른도 되고 뭐 중년도 되고 그러니까 그냥 뭐 먹습니다. 뭐 그 많이 있을 같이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왕멸치를 그냥 먹는데, 그때는 이렇게 시래기국에 이렇게 이 왕멸치를 건져냈던 이런 추억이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호중 가수 할머니와 저희 어머니의 이 공통점이 있어요. 이 시래기국과 인사 잘해라.
물론 저희 어머니는 박수 받는 사람은 사람이 되라 이런 말씀은 이제 안 하셨는데, 이 김호중 가수 할머니는 박수 받는 사람이 되라 그래서 정말 박수 받는 사람이 됐죠. 콘서트마다 뭐 우레와 같은 박수를 했었고요. 김호중 가수가 받은 박수 중에 가장 절정이면서 뜨거웠던 것은 월드 유니언 오케스트라입니다. 저도 월드 유니언 오케스트라 이제 그 송파 K스포돔에 저도 이제 들어가서 봤는데, 그때 얼마나 사람들이 뜨겁고 열렬하고 계속 박수를 치는지 평생 거의 아마 전무후무한 박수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뜨거운 박수를 이제 받았었죠. 그러니까 이제 박수 받는 사람이 된 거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저희 어머니는 뭐 박수 받는 사람이 되라 이런 얘기는 없었지만, 어쨌든 인사 잘해라와 시래기국이 딱 겹쳐서 저는 김호중 가수 할머니 이야기 이런 걸 딱 들으면 또 저희 어머니 이 생각이 나기도 해가지고요. 이렇게 싹 겹치니까 이 할머니 스토리, 할머니 서정이 저한테는 참 이렇게 살갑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할머니 이야기를 하면서 김호중 가수 유튜브 공식 채널에 할머니가 1100만 회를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더불어서 이제 이렇게 유튜브가 계속 1100만 회, 1200만 회, 1500, 2000 이렇게 이제 딱딱 찍으면서 이제 올라가잖아요. 이건 이제 이 유튜브 스밍을 해서 그렇게 이제 되는 건데요. 이 유튜브 스밍은 참 쉽습니다. 돈도 전혀 안 들고요. 손가락을 한 번만 딱 누르면 알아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라디오 틀어놓듯이 그냥 유튜브 스밍 탁 틀어놓고 내가 뭐 청소하고 밥하고 빨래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 스마트폰 전화하고 딱 놓으면 놀 때가 많잖아요. 물론 이제 제 방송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보시지만 이 핸드폰이 놀고 있을 때 많거든요. 놀고 있을 때는 딱 틀어서 유튜브 스밍 쫙 돌리는 이런 것인데요. 이 유튜브 스밍이 3월 1일, 자, 오늘서부터 스밍이 바뀌는데, 제가 그 스밍 목록, 공카 스밍 목록을 가지고 잘 하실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다음 방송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유튜브 스밍을 통해서 할머니 노래가 1100만 회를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으셔서 이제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 맛을 좀 너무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할머니 레시피를 점점 찾아가는 호중 씨가.
쉽지 않더라고요. 아마 평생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